타향살이 몇 해던가 손꼽아 헤어보니 고향 떠난 십여 년에 경주 만든 것. 안녕하십니까, 원희입니다. 네, 오늘은 타향살이라는 곡, 옛날 어르신들이 참 좋아하던 곡이죠. 저희 아버님 살아계실 때 기타를 참 맛깔스럽게 치셨는데 그 중에 또 대표적인 곡이 이 곡 타향살이거든요. 어, 원희도 건설업을 하다 보니까 음, 타향, 타지에서 생활한 지가 한 십오 년이 넘었었거든요. 예, 타향살이, 예, 타향살이 한번 전주하고 노래 파트 아주 쉽거든요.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주 뒤에 D 마이너죠? D 마이너로 했습니다. D 마이너. D 마이너도 음, D의 그림이 레죠, 레. 레니까 이 개방현을 최대한 이용해서 울림이 끝까지 갈 수 있게끔 해줍니다. 우리가 레를 <clears throat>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잡을 수도 있지만 어떤 음을 우리가 잡았을 때 다음 음을 내기 위해서 손가락을 뗀 순간 음이 바로 죽거든요. 바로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최대한 개방현의 울림을 오랫동안 살릴 수 있도록 일명 예, 편곡을 좀 해줘야 됩니다. 기타는. 그래서 D 마이너로 D하고 그 다음에 베이스 라, 라는 에이 세븐음에서는 라를 최대한 이용했습니다. 그 다음에 D 마이너의 주요 삼화음은 D 마이너, 그 다음에 G 마이너가 나오겠죠. G 마이너, 그 다음에 세븐 코드는 에이 세븐이 나오겠죠. 에이 세븐, 에이 세븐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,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, 두 개만 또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.
본인 편하실 대로 잡을 수 있는 코드로 잡으면 되겠습니다. D 마이너니까 C, C음에 플랫이 하나 붙겠죠? C. 원래는 C가 이거지만 반음 내려서 여기죠. 그 다음에 도, 시, 라 해서 도, 시 여기지만 C음을 오 번 줄 E 플랫을 누르면 C가 되겠죠. C, C 플랫. C 걸린 <clears throat> 음만 반음 내리면 되겠습니다. 자, 라로 치고 베이스 라, 라, 그 다음에 라, 시, 라, 파, 레죠. 라, 시, 라, 파, 레, 궁, 라, 시, 라, 파, 레. 그 다음에 사 번 줄이죠. 레. 그 다음에 똑같습니다. 여기는 아까 다시 바로 옆에 했지만 여기는 십, 십이, 그 다음에 이 번 줄 십일, 삼 번 줄 십이 이렇게 생겼죠. 그 다음에 다시 처음하고 똑같이. 그 다음에 이번에는 베이스 육 번, 그 다음에 미, 파, 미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오, 육, 칠 플랫을 이, 삼, 사 번 줄을 잡습니다. 그 다음에 오른손은 엄지로, 엄지로 내려주고 사 번 줄 내려치고, 그 다음에 삼, 이는 차례대로 아이엠으로 차례대로 쳐줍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게요. 자, 천천히. 자, 좀만 똑같이 또 이번에는, 이번에는 사 번 줄 베이스 레, 레만 바꿔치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. 그 다음에 라 치고 솔, 솔, 라, 솔, 솔, 라, 솔, 파.
솔라솔 솔라솔 파미 도샵이죠. 여기서 이 손가락을 떼지 말고 그대로 갖고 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대로 이런 식으로 잡으면 D 마이너가 바로 되겠죠? 이 손가락을, 이 손가락을 잡지 마시고 새끼손가락을 잡으세요. 자, 여기서 조금 이 부분만 신경 쓰면 음이 끊기지 않고 아주 매끄럽게 고수처럼 칠 수가 있습니다. 자, 어. B 마이너죠? 레, 짠, 짠, 따라란. 그 다음에 노래 들어가면 되겠죠? 타양 사분의 삼 박자니까 하나, 둘, 셋 이렇게 쉬어도 되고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어떻게 쉬어도 상관없습니다. 원인은 하나, 둘, 셋. 자, 베이스 치고 I 치고 M A 동시에, 그 다음에 I 치고 하나, 둘, 셋, F 이런 식으로 세 박을 쳤습니다. 자, 타향살이 몇 해던가에서 S분 셋 다시 똑같죠? 손꼽아 헤여보니 둘, 셋. 그 다음에 나머지 박자는 라시라 솔파미 이렇게 치셔도 되고, 여기서 라시라 솔파미를 치면 되겠죠? 자, 손꼽아 헤여보니 둘, 셋. 그 다음에 바로 고향 떠난 십여 년에 청춘만 청춘만. 여기서 노래하고 똑같이 기타로 멜로디를 같이 쳐줍니다. <clears throat> 좀 더 극대화시켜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면 더욱 좋아요. 자, 도시라죠. 라시라 라시라 미 솔 파 미 레. 청춘만 늙어. 음, 자, 똑같이 예, 전주하고 똑같이 치면 또 전주 한번 간주 치고 그 다음에 또 고향 떠난 내 신세가 예, 치시면 될 것 같아요.